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중국 팀 챔피언십 2019 시즌 1. 다음 경기는 TSG 대 Team LP 두 번째 선수들입니다. 김준호 선수와 Wanted 선수의 프로토스 대 저그전 경기 시작으로 go go! 아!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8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Team LP 소속의 Wanted 저그 선수입니다. 그리고 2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TSG 소속 김준호 선수. 며칠 전에 있었던 올리몰리그 4월 파이널 이신형, 박진혁, 김도욱, 조지현 다 꺾고 괴물 같은 경기력으로 우승했죠. 김준호 선수도 컨디션이 계속 좋게 유지가 되고 연습량이 유지가 된다는 가정하에 요즘 제일 잘 나가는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랑 거의 동급의 경기력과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즘 GSL 시즌2 자신의 경기를 앞두고 굉장히 컨디션을 올리고 있어요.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경기력을 보여줬었죠, 김준호. 선 로봇공학 시설 올려주는 김준호 선수. 탐사정이 저글링 몇 기를 생산했는지 확인했습니다. 4기 정도인 거 봤고요. 일단 저희 화면에서는 일벌레를 찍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Wanted 선수가 올인식의 플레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는 말하자마자 저걸 더 찍었어요. 띠용. <laughs> 잠시만요. 올인이네요. 소름인데요. 올인입니다. 오토메이트는 앞마당 입구가 넓어서 이런 올인 플레이 정말 자주 나오는데 얼마 전 올리몰리그 4월 파이널 김준호 대 박진혁에서도 이 맵에서 이 똑같은 자리에서 박진혁 선수가 올인을 썼는데 김준호 선수가 우주관문, 예언자, 사도 입구 막기로 막아내고 승리를 거뒀거든요. 과연 저글링 더 찍습니까? 더 찍나요? 그냥 일벌레 찍네요. 애벌레를 많이 모으고 있길래 저글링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사도만 딱 먹어주고 일벌레 다시 찍어줍니다. 이러면은 손해예요. 일벌레를 계속 꾸준히 찍던가 뭔가 했어야 되는데 한참 또 이렇게 또 저글링 찍고요. 분광기 오니까 일벌레 찍는 타이밍이 조금 템포가 안 좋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김준호 선수가 괴롭히기 때문에 또 일벌레를 확 찍을 수가 없어요.
재련 돌려주고 황혼우에 김준호도 분광기 불멸자 올인은 아니고 후반을 바라보는 플레이를 합니다. 일벌레가 아직도 적거든요. 들어오는 자원은 프로토스가 더 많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 또 분광기가 뜬 타이밍이기 때문에 견제를 받아서 또 자원 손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일벌레를 얼마나 많이 불려놓느냐에 따라서 저그가 굉장히 손쉽게 승리를 거둘 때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속절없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약간 후자예요. 대군주 한번 끊어주려고 하고요. 분광기는 다시 한번 분신을 뒤로 써주고, 뒤로 안 써주는 게 아니라 그냥 정면으로 쓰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잡고 태워줘. 아, 이거 피해가 계속 쌓입니다. 일벌레 다시 찍어주는 Wanted 선수. 이러면서 김준호 공명 8포 업그레이드와 01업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 GSL이 있었죠. 어윤수 대 장현우, 뭐 백동준 대 어윤수, 프로토스 대 저그전이 꽤 많았는데 그런 경기들에서도 이 공명 8포 파수기 불멸자 플레이가 많이 나왔습니다. 요 플레이는 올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운영으로도 넘어갈 수가 있는 약간 그 좀 뭐라 그러죠? 유동성이 좀 있는 빌드라고 해야 될까요? 일반 파수기 불멸자 올인에 비해서 다른 테크도 있고 공격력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은 느리지만 압박을 잘해주면서 상대방 가난하게 만들고 운영 가기에 굉장히 좋은 빌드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일벌레도 50기밖에 안 되고 피해도 계속 받으면서 가난해져 있는 저그 상대로, 더군다나 업그레이드도 못 찍고 있는 저그 상대로는 그냥 계속 분광기로만 압박을 해주고 공격 가는 척하면서 멀티 먹으면은 자연스럽게 토스가 게임을 이겨 있어요. 여기서는 김준호 선수가 공격 가면 오히려 저그한테 기회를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가난해요, 저그. 근데 김준호 이렇게 된 거 그냥 가도 이긴다. 어차피 가난한 저그니까 가봤자 물량 많이 없다. 바퀴 괴멸충 저글링을 지금 짜내고 있는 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일벌레를 많이 잡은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공격으로 경기를 끝내려고 해요. 이건 자신감이 어마어마한 건데 가장 좋은 수는 여기서 점막 깨고 분광기 사도로 견제만 하면서 뒤로 빠지고 멀티 먹는 게 좋거든요. 근데 김준호 아니에요. 그냥 끝낼 수 있다. 나 역장 믿고, 그리고 상대방 일벌레 타격 받은 거 보았을 때 암만 병력 많이 계속 찍어내봤자 눈치채봤자 못 막는다. 라는 김준호. 역장. 담즙 좀 맞긴 맞았거든요.
담즙 역장 계속 들어가고요. 저글링이 순식간에 없어지긴 했습니다만은 프로토스 유닛들도 좀 상했어요. 체력과 보호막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담즙 대박 나오면은 맹독충 대박 나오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김준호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컨트롤 끝까지 해야 되고요. 자, 포도 촉수 앞세워서 관측선과 분광기 톡톡 때려주는 거 좋고요. 여왕까지 동반이 됐지만 이쪽이 점막이 없는 게 꽤 아쉽습니다. 그래서 분신 집어 넣어주면서 오! 분신 그냥 풀었어요. 이쪽에. 잠깐만요. 이때 여기서 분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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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소환되기 직전에 날렸으면 좋았을 텐데 또 분광기 날렸고요. 빨리 병력 다 끌고 가서 막아야 되는 Wanted. 김준호도 멀티를 안 먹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막아내면 기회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번식지 완성된 지가 꽤 됐는데 바퀴 이동속도가 왜 이렇게 느린가 했는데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안 해줬었네요, Wanted. 지금 개념면으로서는 Wanted 선수가 지금 유닛을 계속 짜내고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는 건데 바퀴 이동속도가 늦어서 따라 붙는 게 좀 느립니다. 그리고 김준호 냉정히 봤을 때 분광기가 터졌으면 난 공격을 안 가는 게 낫긴 낫거든요. 자신감이 너무 넘치는데요, 김준호. 과연 결과적으로 불멸자 세기를 못 잡습니까? 후속후속 계속 오고요. 전력소환 써야 되지 않을까요, 슬슬? 전력소환 안 씁니까, 김준호? 아, 분광기가 일단 오긴 왔고요. 아, 근데 이거 Wanted 상대방이 멀티를 먹는지 안 먹는지 보고 테크를 올려야 되는데 지금은 냉정하게 계속 바퀴 괴멸충 저글링 뽑았으면 저거가 이겨낼 수가 있는 게임이었거든요. 첫 타를 막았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이제는 돈을 딴 데다 너무 많이 써서 막아낼 수 있는 병력이 없습니다. 김준호 공격 공격 공격으로 게임을 끝내려고 합니다. Wanted 이제는 막아내기 힘들어요. 분광기 끊어내는 것까지는 좋았지만 아까 사도 분신의 일벌레가 좀 상하고 결과적으로 자신의 병력도 다 잡혔는데 불멸자를 다 끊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후속 병력 싸움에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1대0으로 TSG 김준호 선수가 앞서 나가면서 TSG가 1점을 더 먹어서 2대1도 또 달아납니다. 김준호가 달아납니다.
김준호 대 Wanted 두 번째 세트 맵은 Wanted 선수 골라야 되고요. 그 와중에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컵에 담겨져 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와이프가 그 시즌마다 나오는 스타벅스 텀블러를 다 사는 거 아닌데 1년에 하나씩은 좀 사거든요. 그거 사면은 쿠폰도 하나 줍니다. 스타벅스 음료 아무거나 큰 사이즈로 먹을 수 있는 거 주고, 거기다가 이제 텀블러 갖고 다니니까 꼭 스타벅스 텀블러가 아니어도 되는데 그 커피값 300원씩 할인해 주더라고. 여러분들도 텀블러 갖고 다니세요. 그래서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도 디스카운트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다들 커피 한 잔씩은 드시기 때문에. 두 번째 세트 카이로스 증션입니다. 경기 서로 끄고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토스 TSG 소속 김준호 요로. 그리고 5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Team LP 소속 Wanted. 김준호 선수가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김준호 선수는 그 공격 가기 전까지의 판단과 전술 컨트롤 다 좋았어요. 피해를 진짜 많이 줬죠. 그런데 거기서 좀 길게 풀어나가는 것보다는 좀 게임을 끝내고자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바퀴 괴멸충 저글링 계속 뽑는 거를 사도 분신과 분광기로 다 봤거든요. 그럴 때는 압박을 하면서 길게 가면은 토스가 이겨 있는 상황인 거를 알았을 텐데도, 왜냐면 피해를 사도로 일벌레 타격을 많이 줬기 때문에 저그가 가난한 거를 알면서도 게임을 끝내려고 하다가 조금 애매한 상황이 나오긴 했거든요. 그래도 힘으로 끝까지 밀어붙여서 1세트를 가져와 줬습니다. 이러면 저그 입장에서 더 멘탈적으로 타격이 옵니다. 와, 이거 와, 이렇게 내가 이거 알고 이렇게 막아도 못 막네. 뭐 이런 느낌. 그럼 사도 분광기도 그 맵 중앙에서 아까 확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다 한 겁니다. 원티드는 사도 분광기도 오기 전부터도 봤는데도 다 한 거고, 그리고 파수기 사도 불멸자 러쉬도 잘 파악을 해서 일벌레 44기 가량에서 멈춘 다음에 병력을 계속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밀렸어요. 그래서 Wanted 입장에서는 멘탈 타격이 조금 더 크지 않았을까. 기회는 두 번 다 봤기 때문에 조금만 플레이 잘했더라면은 분광기 견제도 잘 막아내고 마지막 올인도 막아내면서 이겨낼 수 있었겠지만, 결과적으로 자신이 그 기회 두 번을 다 챙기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조금 더 집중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김준호 선수 사도 또 하나 뽑아주고요. 일단 6저글링 뽑아줍니다. 8저글링까지. 저글링 많이 찍는데요. 2관문 출발도 아니고 1관문 사도 찌르기 오는데 벌써 저글링을 14기까지 찍었습니다. 이건 진짜 올인인 것 같거든요. 그쵸? 이번 진짜 올인입니다. 아까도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한 것 같아 보였는데 이번 진짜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김준호 세 번째 기지 견제. 아, 이거 설마 내 수정탑 견제 때문에 나는 짱이야, 내가 킹왕짱이야, 나 때문에 저거 말렸다 라고 생각하면 이 저글링 돌리기에 피해 어마어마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세 번째 부화장 애초부터 좀 지으려고 하기보단 저글링을 많이 찍었습니다. 과연 오 들어오게 하면 안 되는데요. 들어오게 하면 난리 나는데요. 아, 사도 하나로 막아내기 너무 힘들어요. 이거 난리 났습니다. 이거 막아도 게임이 불리해질 수 있어요. 거기다가 원티드 선수가 여기서 저글링 더 찍은 게 아니라, 아 근데 이쪽 사도가 좀 저글링을 좀 많이 잡아주는데요. 여기서 끝까지 움직여. 여기서 싸우기보다는 예언자 에너지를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예언자 맞으면서 싸워버려서 이 에너지는 무한이 아닙니다. 그냥 계속 돌면서 저글링 6기 정도만 계속 확보를 하면은, 살려만 놓으면은 예언자는 공격으로 절대 못 오고 이 유닛 하나씩 찍히는 걸로는 6저글링 못 막거든요. 근데 여기서 탐사 정도 잡아주려고 욕심을 내다가 저글링이 좀 빨리 잡혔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여기서 이 김준호 선수의 1사도가 이 광물을 끼면서 관광소월래로 계속 저글링을 잘 잡아줬어요. 김준호 선수의 좀 끝까지 집중되었던 컨트롤 플러스 원티드 선수가 조금 덜 집중했었던 컨트롤 덕분에 토스가 위기의 상황이었지만 결과적으로 더 좋아졌습니다. 왜냐면 그 저글링들 많이 뽑았는데 세 번째 부화장도 못 지으면서 많이 뽑았는데도 불구하고 기회비용상 많은 걸 포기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피해를 많이 못 줬어요. 그 와중에 사도 하나는 또 들어가가지고 일벌레 두 개 잡았고요. 냉정하게 봤을 땐 지금 토스가 좋습니다. 일단 번식지 올려주고요. 바퀴속을 이쪽은 입구를 지금 완전히 상대방 올인 생각을 해서 좁혔는데 사도 두 개는 보내고요. 아직까지 멀티를 확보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원티드. 재련소까지 지어줍니다. 지금 또 어디서 잡혔죠? 일벌레? 아, 여기서 잡혔네요. 지금 사도와 예언자 때문에 견제를, 원티드 힘들어 보이죠? 1세트보다 더 불리해지고 있습니다. 일벌레 너무 많이 잡히고 있고요.
그래도 수혈을 센스 있게 일벌레 넣어줘서 김준호 선수가 집중력 있게 점사를 했다고 하더라도 살릴 수 있었겠죠. 그런 식의 플레이는 좋은데 일벌레 너무 많이 잡혔어요. 9기. 거기다 예언자는 살아있고요. 요거 올인 같죠? 대군주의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수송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뽑아놓은 여왕을 태워서 드랍을 정면 쪽에서 하면서 바퀴 기멸충 저글링 올인인데 마지막에 김준호가 예언자 하나도 안 잡혔고 지금 세 번째 연결체를 욕심을 안 내고 있습니다. 아, 부화장 날아가나요 설마? 아이고, 3부화장 올인이 되어야 이게 멀티 확장기지의 부화장 의미보다는 병력 생산의 부화장이었거든요. 이 부화장 뭐 자유의 날개 군단의 심장처럼 애벌레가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나오는 이 공허유산 투부화장 올인이라 후속 병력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왕 3기 태워갔거든요. 나머지 병력도 진군해야죠 슬슬. 아, 근데 분광기 때문에 올인 타이밍도 조금 늦어지고요. 빨리 가야 됩니다. 근데 김준호가 전혀 욕심을 안 내고 있어요. 관문 다 늘리고 있고 불멸자 하나 더 찍고. 오! 근데 여기서 나오면은, 아, 근데 예언자 불사조를 받고요. 그냥 나와서 싸우는 게 맞다. 괜히 안에 있다가 이 관문 날아가고 이 수정탑 날아가고 로봇공학실 날아가면은 더 이상해진다. 나와서 막는 게 베스트다. 김준호. 담즈 피해주고요. 예언자 불사조 다 도와주면서 분광기까지 돌아옵니다. 역장 담즈 피해주고요. 이번 경기 김준호 너무 좋은데요. 아, 수호방패 때문에 데미지도 덜 받고 있는 김준호. 이거는 지금 GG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가 됐습니다. GG. Wanted 저글링 집어 넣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조금 더 괜찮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저글링들이 컨트롤적인 부분에서 김준호 선수한테 밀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피해를 많이 못 줬고, 그 와중에 사도 하나는 또 Wanted 선수의 일벌레 두 기를 잡아버리는 바람에 결과적으로 프로토스가 좋아진 상황. 그 상황에서 김준호가 경기를 굳히는 예언자 견제와 사도 견제까지 1세트보다 더욱더 유리하게 게임을 만들어 놓고 상대방을 자포자기하게끔 만든 다음에 GG를 받아냈습니다. TSG의 김준호 선수가 Wanted 선수를 2대 0으로 잡아주면서 강민수 선수는 1점만 내도 오늘 TSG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TSG가 저번 주에 아쉽게 1패를 했기 때문에 진에어 그린윙스한테 1패를 했기 때문에 단독 1등은 아니지만 여전히 공동 1등이거든요. 2승 1패. 강민수, 김준호가 잘해주고 있고 클라우디 이런 선수들이 잘해주다 보니까 오늘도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김준혁이 여기서 강민수를 2대0으로 잡아서 에이스 매치로 하드 캐리 끌고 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TSG가 많이 유리할 수밖에 없죠. 에이스 매치 끌고 가도 거기서 또 승부가 원점이기 때문에 강민수는 1세트만 잡아내면 되는 상황. 저는 휴식 시간 가지고 와서 이어지는 경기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트위치 팔로우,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